안녕하세요 여러분, 재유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화잘알은 알고 화알못은 모르는 눈화장 디테일 여섯 가지를 알려드릴 거예요. 아마 지금 제가 이렇게 카메라를 멀리서 찍으면은 뭔가 평소 느낌이랑 크게 달라 보이진 않을 수도 있는데 클로즈업 한번 당겨볼게요. 여러분 지금 클로즈업 당겼는데 가까이서 아주 선명하게 보니까 뭔가 평소에 그 저의 그 정갈한 메이크업에 비하면은 뭔가 퀄리티가 많이 좀 낮아지지 않았나요? 뭔가 이 섀도우도 음영 메이크업 다 했고 노베보도 발랐어, 애교살에. 할 거 다 했어. 마스카라도 다 했는데 뭔가 평소보다 요 묘하게 좀 화장을 대충 한 것 같은 느낌, 뭔가 묘하게 퀄리티가 떨어져 보이는 이 느낌의 원인과 그러면은 어떻게 해야지 화장이 잘해 보이는지 제가 눈화장 할 때 신경 쓰는 부분들 여섯 가지를 여러분들한테 찝어가지고 쪽집게로 알려드릴 거예요. 알고 보면 정말 별거 아니고 정말 정말 쉽거든요. 그래서 오늘 제가 영상에서 알려드린 여섯 가지만 여러분들이 잘 기억을 해주시고 메이크업 하실 때 신경을 써주신다면은 퀄리티 두 배 상승하는 아이 메이크업을 할 수 있을 거라고 장담합니다, 여러분. 그럼 일단 첫 번째로 해줘야 될 건요. 자, 우선 보시면은 제가 지금 베이스 섀도우를 바르고 포인트 섀도우를 발랐는데도 이쪽에 약간 얼룩 덜룩하게 뭔가 섀도우를 나 발랐다 하는 경계가 너무 뚜렷하게 보이면 안 돼요, 여러분. 보통 그라데이션을 좀 잘하는, 애초부터 너무 잘하는 화잘알 분들은 사실 이 단계를 다시 해주지 않아도 그라데이션이 예쁘게 되어 있는 경우가 많지만, 만약에 내가 조금 화알못이다, 섀도우 그라데이션 하는 게 조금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베이스 바르고 포인트 섀도우 바르신 다음에요, 다시 이렇게 가장 밝은 컬러들 있죠? 거의 요 정도? 요 정도 거의 크림 컬러 같은 요런 컬러를 묻히셔가지고요. 섀도우 브러쉬는 이렇게 약간 훌렁훌렁 힘 없는 브러쉬가 좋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탄성 없이 그냥 훌렁훌렁한 브러쉬에다가 이렇게 묻혀서 손바닥에 살짝 덜어주신 다음에 여기 이 섀도우 경계 부분을 이 밝은 베이스 컬러로 이렇게 펴줘야 돼요, 여러분. 어떤 느낌인지 아시려나요? 아까 before랑 지금이랑 살짝만 비교해보면요, 훨씬 훨씬 자연스러워졌거든요. 이쪽도 한번 다시 해볼게요. 똑같이 가장 밝은 컬러 묻히셔서 여기 경계들 잘 기억해주세요. 이 경계들을 그냥 한번 덮어주면 돼요. 그라데이션을 그 위에다가 밝은 컬러로. 그라데이션 할 때 무조건 밝은 컬러에서 어두운 컬러로 넘어가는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그렇게 하고 나서도 그라데이션이 어렵다면 제가 지금 하는 것처럼 이렇게 밝은 컬러로 한번 다시 싹 쓸어만 줘도 전체적으로 색감이 정말 잘 어우러져 보이거든요. 양쪽 눈으로 before after 한번 비교해드릴게요. 아까는 이런 데 막 경계도 지고 했었는데 지금은 너무너무 그라데이션이 잘 된 것처럼 보이는 거 딱 보이시죠? 그냥 포인트 섀도우까지 다 발라놓고 나서 밝은 컬러로 한번 다시 훌렁훌렁거리는 브러쉬로 싹 풀어주는 거. 네, 첫 번째 디테일이고요. 그리고 두 번째 디테일입니다. 이 두 번째 디테일은 제가 영상에서 너무너무 강조를 많이 해가지고 사실 민망할 정도 수준인데요. 바로 아이라인 풀어주기입니다. 제가 지금은 검정색 아이라이너로 찍! 찍! 하고 그어놨어요. 그러다 보니까 아! 제 아이라인 내려 그렸다 하고 사실 티가 정말 정말 많이 나잖아요. 아이라인 하고 딱 있는 그런 느낌인데 여기다가 진한 아이라인 풀어주는 컬러들 있죠, 여러분. 이런 컬러들 묻히셔서 이건 또 진한 컬러기 때문에 가루 날림이 있으면 안 되기 때문에 손바닥에 한번 이렇게 덜어주시거나 아니면 물티슈에 한번 싹 찍어주시고요. 아이라인이 이렇게 있잖아요. 검정 아이라인이. 근데 이 아이라인 위에를 브라운 섀도우가 살살살 지나간다. 이 블랙 라이너 위를 브라운 섀도우가 자연스럽게 덮는다 라는 느낌으로 지나가 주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그러면은 여기랑 비교해보면 여기는 뭔가 아이라인 찍! 이런 느낌이고 여기는 뭔가 자연스럽게 싹 풀어져서 어우러지는 듯한 느낌이 딱 드는 거 느껴지시죠? 나머지 한쪽도 똑같이 해볼게요. 이렇게 아이라인이 찍 그어진 느낌으로 놔두지 말고 이 위에를 브라운 섀도우로 살살살 자연스럽게. 이 작업을 붓펜 라이너 쓰시는 분들도 해도 되냐고 많이 물어봐 주시는데 붓펜 라이너 같은 경우에는 맨 마지막 단계에서 해주시는 게 좋고요. 저는 이런 거는 펜슬 라이너나 젤 라이너 했을 때 이렇게 풀어주는 단계를 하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아까랑 비교해보시면은 아이라인 찍에서 샥 풀어진 이 느낌으로 딱 바뀌었습니다. 이 상태에서 플러스로 붓펜 라이너까지 추가해주면 진짜 금상첨화거든요. 왜냐면은 지금 풀어졌기 때문에 라인의 경계가 흐려지면서 찐 포인트로 필요한 라인이 조금 풀어졌을 수 있잖아요. 이렇게 하고 나서 이 맨 안쪽 이 포인트 느낌으로 선명함만 아주 살짝만 얇게 한번 이런 식으로 살짝만 추가해주시면은 이 위에는 싹 풀어져가지고 되게 자연스럽고 맨 안쪽에 포인트 라인은 선명하게 딱 보이면서 정말 또렷한데 부드러운 느낌? 그런 느낌으로 표현이 됩니다. 이쪽도 정말 얇게 이 안쪽 위주로만 살짝만, 이렇게 살짝만 빼주시면 되거든요. 이런 식으로. 진짜 필요한 라인만 딱 남아있는 그런 느낌이어서 정말 정말 예쁘게 표현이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 디테일입니다. 세 번째는요, 정말 쉽게 채울 수 있는 건데 바로바로 삼각존입니다. 삼각존. 삼각존은 이거는 채워야 되는 눈이 있고 채우지 않는 게 예쁜 눈이 있는데 아이라인보다 내 눈이 원래 더 일찍 끝나는 이렇게 좀 닫히는 형태의 눈들은 이 밑부분을 살짝만 채워줘도 훨씬 화장을 잘해 보이거든요. 근데 또 여기서 너무 진한 컬러들 있죠? 딥 브라운 컬러나 그냥 원래 쓰던 아이라이너로 삼각존을 찍 채워버리면은 소위 말하는 막 세 줄 아이라이너? 뭐 두 줄 아이라이너? 약간 이런 느낌으로 찍찍 물고기 라인처럼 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하시는 것보다는 저는 이 제품 개인적으로 정말 잘 쓰고 있는 제품인데 에이프릴스킨 트임 라이너거든요. 저는 웜 톤이어서 이 밀키라떼 많이 사용하고 뭐 쿨 톤 분들은 이렇게 로지 피터 셀럽 이 컬러 쓰시면 될 것 같은데 요 트임 라이너가 유튜버 보라 언니가 만든 건데 저 진짜 출시 때부터 지금까지 너무너무 잘 쓰고 있거든요. 어떻게 쓰냐면은 보시면 여기 지금 이렇게 비어있는 부분 보이시나요, 여러분? 이렇게 지금 여기가 뭔가 횡 하고 비어있잖아요. 이 아이라인과 홍채 바로 아래 요 사이에 요 삼각존 이 부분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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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채우는 게 아니고 여러분, 이쪽으로 올라가게끔 말고 옆으로 바깥으로 빠져나간다는 느낌으로 여기서부터 이렇게 여기는 안 채웠을 때 뭔가 내가 아이라인으로 눈의 길이를 연장한 게 너무너무 티가 아직까지는 좀 나는데 여기 보시면은 삼각존이 같이 이렇게 채워지기 때문에 훨씬 디테일이 예쁘게 착착착 살아나는 느낌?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 없는 거, 있는 거. 삼각존 살짝 채우는 게 이렇게 중요합니다, 여러분. 여기도 마저 채워볼게요. 네, 여러분 채웠는데요. 채우고 나니까 뭔가 진짜 메이크업의 완성도가 높아지고 있는 그런 느낌이 들지 않으시나요? 예전에는 저도 막 섀도우 여러 컬러 섞어서 쓰고 이랬었는데 그냥 이 트임 라이너 나오고 나서는 트임 라이너로 그냥 쓱쓱쓱 채워주고 있거든요. 정말 간편하게 오랫동안 지속되게 채울 수 있고요. 그리고 네 번째 디테일은요. 애교살에 음영을 넣어주는 작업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 제가 보면은 지금 노베브를 발라놔가지고 애교살이 뿅 하고 살아난 상태이기는 해요. 근데 제가 지금 여기 끊어주는 음영 작업을 안 했거든요. 근데 이 음영 작업을 하고 안 하고가 또 차이가 엄청 엄청 나요. 그래서 음영 작업은 두 가지 방법으로 할 수 있거든요. 이렇게 브로우 펜슬로 하셔도 되고 아니면은 이렇게 그냥 갖고 계신 쉐딩 제품에다가 그냥 묻혀가지고 쓱쓱쓱 넣어주셔도 되는데 오늘은 그냥 쉐딩으로 하는 거 알려드릴게요. 요 페리페라 쉐딩에서 진한 컬러들 묻히셔가지고 살짝 웃어요. 살짝 웃으면은 이렇게 여기가 음영 넣으세요 하고 그냥 음영 가이드라인이 싹 잡히거든요. 근데 만약에 웃어도 전혀 전혀 안 잡힌다 하시는 분들은 내가 바른 애교살 섀도우보다 아주 살짝 아래에다가 쓱 한번 그어주면 되는 거거든요. 아주 쉬워요. 그냥 이렇게 웃으면서 이런 느낌. 뭔지 아시겠죠, 여러분? 이게 너무 과해지고 진해지면은 오히려 화장을 정말 못해 보이는데 이렇게 그냥 옅게 그냥 쓱 한 번만 넣어주면은 눈화장 퀄리티가 훨씬 높아 보여요. 그냥 애교살 섀도우만 한 거, 이쪽에 음영까지 넣은 거. 음영까지 싹 넣어주면은 요 애교살 섀도우가 좀 더 뿜뿜하게 예쁘게 보이면서 눈도 전체적으로 훨씬 커 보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 디테일은요. 지금 제가 애교살 섀도우로 발라놨지만 그 위에다가 살짝만 좀 큰 입자 글리터만 얹어줘도 훨씬 훨씬 더 공들인 듯한 느낌을 주거든요. 지금 제가 눈 밑에 바른 섀도우가 요 노베보 언더아이 마스터 벗 컬러 사용해가지고 쉬머한 섀도우를 얹어놨거든요. 지금 쉬머한 섀도우로 발라놨는데 이 위에다가 훨씬 입자가 더 큰 글리터들이 조금 조금만 얹어주는 거예요. 지금 이 섀도우 팔레트를 사용해줄 건데 그 중에서도 이 컬러 있죠. 그러니까 요렇게 입자가 굵고 거친 그런 펄들이 있단 말이에요. 막 엄청 멀리서도 보이는 이렇게 입자 있는 요런 펄들을 약간 긁어서 묻히듯이 이렇게 살짝 밀면서 이런 브러쉬에 묻혀요. 그 다음에 여기 안쪽에 최대한 브러쉬를 안쪽에, 더 얇은 브러쉬여도 괜찮고 최대한 안쪽에서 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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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콕 찍어서 얹는다라는 느낌으로 콕콕콕 안쪽 위주로 해서 얹어주시면 되거든요. 지금 가까이서 보면은 정말 잘 보이는 디테일이거든요. 깜빡깜빡 할 때 이 눈 밑에 은은하게 글리터가 살짝 더 반짝였을 때 그냥 쉬머 섀도우만 발랐을 때보다 뭔가 더 신경 쓴 느낌? 뭔가 더 고퀄리티 느낌이 빡 난단 말이에요. 이런 식으로 살짝만 더 얹어주고요. 이쪽도. 네, 이렇게 눈을 블링 블링 반짝반짝하게 만들어주시고 나서 진짜 이제 디테일 끝판왕! 여기까지 하면은 이제 어디 가서 화알못 소리 절대 안 듣는다, 눈화장 고수 소리 듣는다 하는 작업인데요. 바로 눈 앞머리 하이라이터입니다. 글린트 제품을 사용해가지고 저는 눈 앞머리에 거의 맨날 이 제품 바르거든요. 조그만한 총알 브러쉬 같은 데 묻히신 다음에 요거는 미간거리가 살짝 있는 분들한테 추천하고, 전 지금 여기를 살짝 떼어놓고 바를 건데 미간거리가 조금 좁다, 오히려 넓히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 눈 앞머리를 약간 막듯이 좀 더 가깝게 발라주시면 되거든요. 저는 한 일 밀리미터 정도 떨어뜨리고 이쪽에 살짝 바를게요. 저는 진짜 이 작업을 너무너무 좋아하거든요. 눈 앞머리에 하이라이터를 싹 해주면은 저 사람 뭔가 좀 아는 사람인데? 메이크업 좀 하나 본데? 이런 생각 진짜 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진짜 무조건 해주는 작업. 그리고 이거, 이 작업 해주면은 정말 입체적으로 보이거든요, 사람이. 그래서 꼭꼭 하셨으면 좋겠어요. 음. 이렇게 눈 앞머리 하이라이터까지 딱 해주면은 아까 그냥 아이라인 찍 그렸던 섀도우 그라데이션도 안 하고 애교살 음영도 안 넣었던 before랑 탁탁 비교해보면은 훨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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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화장이 잘해 보입니다. 풀 샷으로 봐도 뭔가 아까보다 훨씬 더 전문적인 느낌, 훨씬 예뻐진 느낌 들지 않으시나요? <laughs> 저 말고 눈화장이요. 네. 어, 요렇게 해가지고 제가 오늘 화잘알들은 다 신경 쓰고 다 잘 알지만 화알못들은 모르고 지나간 그런 이렇게 눈화장 디테일들 여섯 가지를 뽑아서 알려드렸어요. 요약 정리해서 다시 한번 알려드리자면은 섀도우는 맨 마지막에 밝은 컬러로 한번 싹 그라데이션을 해주면은 훨씬 쉽게 그라데이션을 할 수 있다는 거, 그리고 아이라인은 찍 그린 상태로 냅두지 말고 살짝 풀어줘야 되는 거, 거기다 디테일을 조금 더 추가하자면 붓펜 라이너로 얇게 싹 잡아주기까지 하면 정말 완벽하고요. 그리고 저처럼 약간 꼬막눈 느낌으로 끝나는 분들은 삼각존을 너무 딥한 브라운이 아니라 약간 차분한 그런 라떼 같은 컬러로 싹싹싹 채워주시고, 여기 막듯이 채우지 마시고 바깥으로 빠지듯이 채워주시고요. 그리고 애교살 섀도우를 바르고 나서도 애교살 음영을 깔끔하게 한번 잡아서 딱 끊어주는 작업, 그리고 언더 애교살 위에다가 입자 큰 글리터 펄을 살짝살짝 얹어주고, 그리고 눈 앞머리 펄까지 했을 때 훨씬 이렇게 디테일하고 정말 신경 쓴 듯한 메이크업을 완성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제가 하나하나 과정을 설명하면서 말씀을 드려가지고 아, 진짜 언제 다 저렇게 하냐, 아 머리 아프다 하실 수도 있는데 정말 이게 루틴화 되면은 진짜 아무것도 아니에요. 저 이렇게 다 하고 나가는데 진짜 이십 분도 안 걸리거든요. 진짜 찐으로. 그래서 여러분들도 아, 나 왜 이렇게 똥손이지? 나 왜 이렇게 화장 못해 보이지? 하시는 분들은 제가 오늘 말씀드린 요 여섯 가지는 꼭 신경 쓰셔서 한번 해보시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요. 아마 지인분들이 바로 알아보실 거예요. 어? 너 화장 좀 신경 썼네? 이런 느낌 딱 받으실 수 있으실 거예요. 오늘도 영상 보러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전 또 유익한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